안녕하세요, 여러분. 김나욱입니다 아, 네. 오늘은 제가 무엇을 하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냐면요. 어, 오늘이 내가 사랑하는 우리 조섭. 서빈은 못 말려의 조섭 생일 파티가 있는 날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조섭 생일 파티 현장으로 갈 건데 제가 아직 생일 선물을 못 샀거든요. 그래 가지고 어 백화점에 가가지고 일단 조석 생일 선물을 사고, 저는 그 파티 장소로 넘어가야 될것 같습니다. 그러면 일단 백화점으로 가도록 할게요. 일단 같이 먹을 샴페인 하나 사야겠어요. 뭐를 사야 되지? 뭐를 사야 될까요? 아, 이게 어떤 거예요? 단도는 전혀 없는데, 네. 그런... 아이 냥이 굉장히 고가 사이예요. 아 거부감도 굉장히 많고. 이걸로 하나 주세요. 네. 바디 워시는 뭐가 제일 잘 나가요? 이거는 올리브 브랜치 잡지에도 음. 많이 나오고 굉장히 오래된 샤워 젤이라서. 네 안녕하세요. 누가 와 있을까요? 제가 시간보다 조금 놓치고긴 했는데, 먼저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909호라고 했는데, 그안 열려줘. 나야, 나야! 주다 다친내 가슴 어떡해 아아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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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풀이방법대래 지금 이 상황은 지금 이건 이 상황은 지금 말이 안돼 지금 어? 감히 조섭님 생신 파티에 세상에 이렇게 늦다니 이건 있을 수 없는 일 어디야? 마장? 마장역? 얼마 안 남았네 아 조금 걸어야 되는데 한 5분 6분 걸어야 되나? 어퀴 100만이돈 봐야 이제? 구독자 100만 제말 제말 맞죠? 구독자 100만 되면 테마벌어고 어? 형? 와! 너몇분 지각이야 지금? 형! 그래도 저뭘준비는 알아요? 형성이라고저뭘준비알요 응. 어, 설마! 설마! 와! 뭘준비했는 알아요? 미다야 봐주게 로와 빨리 들와이 삼았다고? 야 진짜 다이슨 샀어? <laughs> 와! 설마! 증식이 있겠습니다 아마도 진짜 쇼킹합니다 이상이 태어나서 이런 걸 처음 받아보실 거예요 이번 거 한번 같어 누구 왔어? 누구 왔니까클리니라니 아니야? 저거한번 해봐도 나 따뜻한 인을무시할게 있어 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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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 트비카네 <laughs> 어? 안녕하세 <좀삑> <laughs> 어. 어, <laughs> 안녕하세요 이거 테이 저 뒤늦게 왔어요 오늘 야너왜 <laughs> 그러고 있어? 이 내려 내려 있어. <laughs> 이거 진짜 안 아파요 아, <laughs> 데너요이거아보세요 네, <왜> 한번 맞으면안 돼요? 아, 미친 거 아니야? 얘 <laughs> 좀.. 얘좀 위험해 아이아 어, 아 지금 당장 그대에게 아! 뭐야아한번 <laughs> <진짜> 당겨주세요 아아아아아 <laughs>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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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One <No> more time <laughs> 왜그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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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사나? 진짜 잘했어! 안 아파? 기분 좋단 말이야. 기분이 좋대! 안 아파? 근데 진짜 안, 안 아파. 아, 안 아프긴 안 아파. 아, 제잘논다 그러니까 제잘논다 클럽 가야겠다. 안 됩니다. 25살까지 동작을 유지해서 마법을 써야 된다는 말이야. 그런 얘기는 왜 하는 거야? 그런 얘기는 왜 하는 거야? 광대 이렇게 하면 좀 와인이야. 와 어, 맛있겠다. 이사님이 보내주셨어. 와 와인 대박 나 와인 먹고 싶데와 디지, 와인 컵으로 된 와인. 이건 좀 특별한 케이크 덜키. 뭐야 덜키. 특별한 오. 케이크 우와 대박 우와. 우와 내가 제작한 거 아니야? 이거 내 그거 아니야? 아 귀여워 아, 이게 뭐야 오빠 캐릭터 우와 어. 내 캐릭터잖아 끼끼 아, 귀엽다 돌돌 끼끼 그냥 누구야, 케이크를 선물한 베프리는 <laughs> 슬픔에 가득 찼다고 하였다 나샴페인 사왔어 오 3페이서. 나는 아무것도 안 사왔지 베걸 <laughs> <laughs> 베드래이거든요요 아, 그래? 호텔래 <laughs> 아, 그래? 호텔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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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그래? 바로 옆에 그 아, 그 아, 호텔 아, 가나 아, 라 패밀리 래 아, 그래? 아, 아, 러준아 이거.. 이따이 먹기 맞춰 난 진짜 이게 너무 먹고 싶었어 해봐 이 지금 다 이거 와아! 와아! 아라아시러시가러 뭐야? 러쉬가 뭐야? 러시를 모르는구나 그거 얼굴에 바르는 바디워시랑 바디크림이야 아 좋다 오 냄새 개좋아 야, 도 먹어야 되나? 고맙다, 강우아. 라면 먹자 가아 얼마 전 준형이 저희 집에 라면 먹고 갔는데 왜, 그때 왜 이제 왜 집에 없었던 거 필요한 거 사왔네. 둘이 둘이 표정 <웃음> <웃음> 표정 너무 웃겨. 아니, 표정이 <laughs> <나도> 너무 웃겨. 하지 마, 하지 마, 하비비 백0 0점백점1점에이야 66이야. 6나이야 66이야. 66이야.